네, 안녕하십니까. Beautiful Mint Life 이공이오의 시작을 맡게 된, 개회사를 맡게 된 Dragon Pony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가 뷰민라는 오늘 처음 오게 되었는데 어, 정말 함께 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 너무 기쁜 것 같습니다. 또 제가 또 영광스럽게 이렇게 개회사를 맡게 됐어요. 그 개회사를 진행하는 페스티벌은 뷰티, 뷰민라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되게 특별하게 저희가 오늘 시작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laughs> 예. 그리고 뷰민라는 관객, 아티스트, 스태프 모든 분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페스티벌입니다. 따라서 많은 분들이 보다 편안한 환경에서 공연을 즐기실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틈틈이 돗자리 간격을 어, 잘 당겨주실 수 있을까요? 네, 뷰민라는 십육 회차 동안 절반 정도 비가 와서 비민라라는 웃지 못할 별명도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 정말 비가 원래 온다고 소식이 있어가지고 저희도 되게 어떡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어, 다행히 오늘 맑은 날씨여가지고 뜨겁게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여나 비가 오더라도 어, 스태프분들이 나눠주실 우의 잘 챙겨 입으시고 끝까지 자리 지켜주실 수 있으시죠? 네, 마지막으로 몸이 안 좋거나 위급 상황이 생기면 바로 근처에 계신 스태프분들이나 경호팀, 의료팀을 불러주실 수 있으시겠죠? 네! 좋습니다. 네, 모인 마음 위에 음악을 더해 뷰민라에서의 잊지 못할 오늘을 천천히 채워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첫 순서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도 다 같이 뜨겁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봄날엔이라고 선창하면 여러분들이 뷰민라 이렇게 대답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희 연습 먼저 해볼까요? 봄날엔 뷰민라! 더 크게 봄날엔 뷰민라! 봄날엔 뷰민라! 그럼 이제 진짜로 제가 봄날엔 하면은 진짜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준비되셨죠? 네! 제일 크게 외칠 준비 되셨죠? 네! 가겠습니다. 봄날엔 뷰민라!